안녕하세요 여러분, 제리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이 옷은 두 가지로 활용이 가능한 원피스예요. 이 옷은 아주 깜찍한 탑으로 만들 수도 있고 또 풍성한 원피스로도 편하게 입을 수 있습니다. 일단 주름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 옷을 입기만 하면 자꾸 저렇게 빙빙 돌게 되더라고요. 아니, 이 주름이 예쁘게 퍼지는 걸 보여주고 싶어서요. 어차피 카메라에 잘 담기진 않았는데 여튼 입었을 때 그런 막 우와 나 지금 되게 귀여운 것 같아 막 이런 근자감을 뿜뿜 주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원피스는요, 코튼 린넨 혼방인데요. 이건 제리옷장 직원이신 우리 풀비님이 만들어주셨어요. 이 원단 선택이 아주 탁월했다 생각이 드는 게 이게 주름이 많다 보니까요. 좀 무거운 린넨으로 만약에 만들었다면 이렇게 살랑거리지도 않았을 거고 주름이 구겨져서 귀여운 분위기보다는 좀 무거워 보이는 그런 느낌이 날 수 있었다. 그런 위험이 있었다. 그런데 아주 선택을 잘하셨다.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오렌지색, 전 좋아합니다. 가을에도 좀 어울려주고요. 이 탑은 이중거즈 원단을 사용을 했어요. 약간 애기들 담요로 많이 쓰는 그런 원단이라서 상당히 포근하고 애기애기하죠. 이 원단이 이 깜찍한 디자인에 어울린다고 생각을 했는데요. 문제는 탑이 짧아서 crop top 느낌이잖아요. 같이 옷을 맞춰 입기가 매우 힘들더라고요. 매우. 요즘 젊은이들 같으면 배꼽 내놓고 입으면 정말 예쁘겠지만 제가 그럴 수는 없고, 그래서 허리가 높은 바지를 찾다가 막 한숨이 저렇게 나왔고요. 이 와이드 팬츠는 어떨까 했어요. 괜찮죠? 근데 손을 주머니에 넣으면 안 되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최대한 허리 라인이 슬림해 보이면서도 아래로 내려오면서 넓어지게 해야 이 탑이 좀 어울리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저 치마 바지를 한번 입어봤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바지에 100점을 주고 싶었어요. 일단 허리가 높아서 배꼽도 안 보이고 주머니가 없으니까 엉덩이까지 그냥 내려오면서 찰랑찰랑 막 하면서 발목에서 끝나주니까 이게 이 탑하고 뭔가 구색이 맞춰진달까요? 같이 깜찍해주니까 어울리는 것 같다 고 생각을 했는데 말씀드리면서 또 보니까 그냥 와이드 팬츠가 더 잘 어울리나 싶기도 하네요. 어쨌든 이 옷은 만드는 과정은 간단해요. 단 주름만 잘 잡으면 됩니다. 특이한 점은 어깨선이거든요. 이 어깨 뒤쪽에서 작은 크기의 다트를 넣게 되어 있던데 저는 어깨 뒤 다트를 넣는 옷은 처음 만들어 보는 거라서 만들면 어떤 모양이 나올까 상당히 궁금했거든요. 양쪽에 다트를 넣어서 어깨를 연결하니까 저렇게 약간 사선으로 보이시죠? 약간 기울어지면서 뒤에서 앞으로 넘어오는 그런 어깨선이 생기더라고요. 특이하죠? 저는 어깨가 좁은 편인데 이 옷이 어깨가 저한테 아주 딱 잘 맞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상체가 좀 날씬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고요. 이때부터 벌써 crop top 길이가 좀 걱정이 됐어요. 과연 입을 수 있을 것인가, 너무 짧아서요. 그래도 수정을 하지 않고 일단 패턴대로 만들어 보고 싶더라고요. 이 패턴이 추구하는 디자인은 뭔가 대체 어떤 건가 궁금해서요.
네크라인은 in-bias로 했는데요. 찾아보니까 in-bias라는 말은 영어가 아니더라고요. 일본에서 쓰는 말이고 이게 영어의 발음 표현은 바인딩이라고 하더라고요. 어쩔 때는 우리가 이 두 개가 약간 다른 방법인 줄 알 수 있잖아요. 용어 정리가 좀 됐으면 좋겠어요. 그쵸? 우리라도 in-bias라는 말 말고 바인딩이라는 용어로 바꿔보려고 노력을 하면 좋겠어요. 이건 세계적으로 다 통용되는 말이니까요. 제가 사용하는 저 원단이 이중거즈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게 아기 옷처럼 포근한 느낌, 따뜻한 느낌이 드는데요. 실제로 아주 따뜻하지는 않지만 땀 흡수가 굉장히 잘 되는 그런 거즈 수건 같은 느낌. 이게 안 입은 듯 가볍고 몸에 달라붙지가 않아서 청량감이 있어요. 거즈 원단 때문인지 소매 이즈가 상당히 예쁘게 잘 나온 거예요. 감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잘 잡혔다고요. 앞에서 보면 주름이 시작되는 부분이 허리선인데 이거 뒤를 보면 등 3분의 2 지점으로 <laughs> 올라가게 생겼더라고요. 주름분도 뒤가 훨씬 많고요. 이제 아래로 들어가는 프릴 부분만 만들면 되는데 과정이 생각보다 간단해서 이 옷이 왜 중급이라고 써 있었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복병은 맨 나중에 주름 잡는 거에 있더라고요. 제가 항상 그런 얘기를 하게 되는데 주름 잡는 게요, 생각보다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고르게 예쁘게 또 안 씹히게 잘 해야 되죠. 잘. 워낙 넓은 원단이라서 주름을 잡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시접 부분에 큰 바늘땀을 이용해서 두 줄 재봉을 하고 주름을 잡는 방법으로 하는데 저 원단이 너무 넓어서 저는 사방을 나눠서 재봉을 했어요. 그러니까 주름을 그렇게 잡았어요. 이 주름 잡는 올바른 방법에 대한 영상을 제가 얼마 전에 올렸는데요. 궁금하신 분들은 그 영상 참고하시면 주름을 잡는 게 더 이상 두렵지 않으실 겁니다. 무엇보다 이 방법이 정석인 이유는 길이를 예쁘고 고르게 조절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옷을 완성하고 나서 보니까 굉장히 귀염귀염하죠. 이 옷을 만드는데 제가 얼마 들었을까요? 한번 볼까요? 이 원피스의 경우는 코튼 린넨 20수 원단이라서 3,500원씩 3마, 그래서 10,500원이고요. 패턴 가격은 24,000원. 심지와 실 가격 다 퉁쳐서 3,000원 정도 잡고요. 그러니까 합이 37,500원. 탑 같은 경우는 가격이 좀 더 내려가죠. 아래 옷을 잘 맞춰서 입다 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탑이 원피스보다 더 편하고 실용적으로 잘 입게 되는 것 같아요. 이 디자인이 좀 화려해서 그런지 뭔가 좀 꾸안꾸 느낌으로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옷을 만들어 입느냐 사 입느냐 이거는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이 각자 마음속에서 결론을 내리시면 될 것 같고요. 점점 우리가 사는 세상도 이제 나는 나다, 다른 사람과 상관없는 소확행 이런 걸 추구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거, 내가 입고 싶은 거, 나의 멋을 살려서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예쁜 옷을 만들어서 오겠습니다. 영상 봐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드려요. 또 봐요. 안녕.